우리 집 괜찮지 않아?
좋아, 좋아. 근데 약간 초파리가 많긴 하네.
<laughs> 초파리는 다 있어, 모든 집에.
어, 좋아, 좋아. 되게 귀여워. 어휴, 초파리 지금 8마리째 봤어, 8마리째. 좋은데 약간 나 좀 아쉬운 점을 굳이 굳이 얘기해도 돼? 저 주방이 너무 베이지야.
아니, 전에 살던 사람이 담배를 폈대. <laughs> 여기서. 그래서 저렇게 된 거야.
아, 그래? 아, <laughs> 조금만 더 화사해지면 좋을 것 같다라는 내 개인적인 생각? 이게 열심히 꾸몄다고 하기엔 조금 모자란 부분이 조금 있네요, 조금.
넌 얼마나 모자란데?
네? 좀 많이 모자란데요?
끄덕. 안녕하세요, 배말랭입니다. 어제 제 대학 동기 지훈이가 오송에 놀러와가지고 리모델링 이쁘게 했다 자랑을 좀 했어요. 했는데 <laughs> 자꾸 집이 더럽다니, 초파리가 날라다닌다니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주방이 이상하다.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확실히 주방이 좀 꾸지긴 하더라고요. <laughs> 자, 이쪽에서 봤을 때 괜찮죠, 이 정도면? 근데 여기 주방 쪽을 보시면은 좀 누리끼리한 게 상태가 안 좋습니다. 이거 지금 카메라에는 별로 티가 안 나는 것 같은데 이쁜 컬러라기보다 세월의 흔적이 좀 많이 담겨있는 그런 색깔인 것 같아서 오랜만에 또 리모델링 욕구가 솟구쳐 올랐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원룸 주방 셀프 리모델링하기! 자, 이 주방 리모델링 뭘로 해줄 거냐? 바로 시트지로 해줄 겁니다. 여러분, 시트지라고 무시하시면은 진짜 큰 코 다칩니다. 제가 이때까지 집도 같이 만들어 봤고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시트지만큼 before after가 큰 게 없어요. 가장 저렴한 금액으로 가장 큰 효율을 낼 수 있는 게 바로 시트지다. 자, 그러면은 시트지를 시켜야 되니까 주방 사이즈를 좀 재보도록 할게요. 웬만하면 측정한 것보다는 조금 크게 구입해주는 게 좋습니다. 자, 88. 사이즈 측정 다 했고요. 이제 시트지 사와가지고 작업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른 가가지고 이쁜 놈으로 사올게요. 자, 시트지 구해왔습니다. 색깔을 약간 노란색으로 했어요. 약간 화사하고 귀여운 컬러. 요게 3개 해가지고 제가 3만원 초반대 정도에 산 것 같고요. 그리고 요게 주방 타일에다가 붙일 건데 요게 하나당 한 15,000원 합니다. 두 개에서 3만원. 사이즈는 저게 훨씬 큰데 요게 가격이 비슷한 이유는 열도 많이 받고 이러다 보니까 나름 소재가 좀 더 비싼 소재 그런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바로 작업 한번 시작해봅시다.
끄덕.
자, 요 위에부터 치울게요. 예, 많이 지저분하네요. 이 위에 잡다한 거는 다 치웠고, 요 놈들 이제 다 분리를 해줘야 되는데 나사만 풀어주시면은 다 뺄 수 있고, 요 밑에 판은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손으로 옆에 그냥 당기면은 끝! <laughs> 당기면은 무조건 다 빠집니다, 웬만하면은. 자, 나머지도 나사를 쫙 빼줍시다.
자, 바로 한번 붙여볼게요. 요놈들은 제가 손잡이 다 떼고 물티슈로 잘 붙으라고 한번 닦았습니다. 실수를 안 하는 게 중요해요. 실수를 할수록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붙이기 편하게 조금씩 잘라서 붙여주겠습니다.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. 원래 요쪽 모서리까지 붙여주는 게 정석이긴 한데 시트지가 많이 들어요, 그러면은. 그래가지고 <laughs> 돈을 좀 아끼기 위해서 <laughs> 이쪽은 제가 안 붙였습니다. 네. 자, 그러면 나머지도 싹 다 붙여주도록 할게요. 노동의 시간이다! 와, 이거 봐. 보시면 이게 원래 색깔, 원래 색깔. 근데 요 위쪽이 이제 변한 색깔인 거죠. 확실히 많이 누래졌다. 엄지윤이 뭔가 이 세월의 흔적, 뭔가 더러워 보인다라고 한 게 여기에서 딱 차이가 나네요. 요거까지 붙여주면은 하단 완성이거든요. 완성시켜볼게요, 밑에. 자, 밑에 장 완성했습니다. 짜자잔, 어때요? 와, 이 색깔이 진짜 이뻐요. 그 전에 그 누리끼리와는 차원이 다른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노란빛. 아, 진짜 이쁩니다. 자, 이제 위쪽을 해줄 건데 위쪽이 더 힘들어 보이긴 하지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끄덕.
잠깐만, 뭐야? 이게 보시면은 뗐을 때 깔끔하게 안 떼집니다. 이런 거는 스티커 제거제가 있어야지 좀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는데, 잠깐만요. 하나 사오라 해야겠다. 스티커 제거제 하나 사와줘. 가까이 사는 친구한테 부탁해놨으니까 제대로 붙이겠습니다. 완벽 탈바꿈 중. 와, 스티커 제거제.
아, 이거 샀어, 이거.
오케이. 밥입니까?
자, 밥 드시고 가세요.
영상에서는 지금 몇 분 지났을지 모르겠지만 밖에 해도 다 져버렸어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해가 완전히 졌습니다.
아니, 이거 이따 야식도 갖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?
됐어. 저녁이면 충분해. 뭔데 이거?
육회비빔밥.
오케이.
아니, 근데 이 집은 맨날 공사 중이야.
별로 할 생각 없었는데 엄지윤이 긁어가지고.
아, 근데 깔끔하게 잘했다.
내가 짬밥이 있는데 이 정도야.
아니, 우리 집도 해주라.
아, 그건 안 돼.
너네 집이 이렇게 좋아지잖아. 그럼 이제 주변 형들이 항상 우리 집도 해줘, 우리 집도 해줘 이러잖아.
주변 형들뿐만 아니라 DM으로 진짜 형 우리 집에 갑자기 물이 새는데 원룸에 형이 와서 좀 해주면 안 될까? 진짜 많이 옵니다, 연락.
맛 어떻습니까?
아, 씨발, 죽입니다. 역시 노동 뒤에 먹는 밥이 최고야.
끄덕. 저 갑니다.
네, 잘 먹었습니다. 가세요.
오늘 안에 끝나시는 거죠?
12시만 안 넘었으면 좋겠는데.
12시 넘으면 말해. 야식 사올게.
알았어. 내가 좀 안 도와주나?
뭐라고?
좀 안 도와... 괜찮아요. 네. 스티커 제거제 왔으니까 이걸로 싹 하고 싹 해서 빠르게 한번 부지런하게 해보겠습니다. 시작! 어제 되게 늦은 시간에 끝이 나가지고 시끄러울 것 같기도 하고, 예, 저도 힘이 없어서 완성된 모습을 이제야 찍습니다. 자, 그러면은 긴 말하지 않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배말랭의 꾸질꾸질하던 주방이 과연 어떻게 바뀌었을까요? 짜자잔! 너무 이뻐. 자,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색깔을 선택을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. 제가 시트지 발랐다는 생각이 안 들 것 같이 진짜 좋습니다, 재질. 어제 마지막에 붙였던 거 타일 시트지인데 자세하게 보시면은 여기 나눠져 있어요. 일부러 딱 맞춰가지고 시공하느라 진짜 죽는 줄 알았습니다. 구석구석까지, 그리고 요 위에까지. 진짜 다른 주방 같지 않나요? 다른 집 같죠? 이제야 완성됐어요. 진짜 이쁩니다, 집이.
오늘 뭐해?
저놈만 빼고 다 이쁘네요, 이 집에.
뭔데? 왜 뭔데?
이 집 안 보이니?
아! 아, 이거 했구나.
내가 다 한 거야. 여기 타일도.
아, 맞네?
그래.
아, 이거 붙인 거구나.
완전히 딴 집을 만들어 버렸잖아.
아, 이것도 갈았어?
아니, 그런 거 그대로야.
왜 달라 보여, 진짜로?
그러니까
이거 얼마 들었어, 이거 산다고 또?
요거 하는데 시트지 값 7만원.
싸네?
그래, 7만원에 싹 그냥 주방을 바꿔버렸다니까.
아, 집 예뻐졌다.
이제 너만 나가면 진짜 이뻐. 자, 오케이. 그러면은 아, 비켜. 내 주방 안 보이니까. 자, 오케이. 그러면은 그렇게 꾸질꾸질하던 주방도 단돈 7만원 시트지로 이렇게 멋쟁이 주방도 만들어 줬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엄지윤한테 영통 걸어야 돼, 이거.
끄덕.
야, 뭐야, 왜 이렇게 생겼어? 내 주방 보여줄까?
한번 보자. 바꿨어?
간다. 놀라지 마.
오!
어때?
더 누래졌네?
누런 게 아니고 이번에 이쁜 색깔이야 이거.
우리 집 와서도 좀 해줘. 나도 누래지고 싶어.
에? 이 새끼 나 놀려? 빨리 이쁘다고 해.
잘했네.
우리 집 이쁘다고 해.
예뻐, 예뻐. 진짜 진심으로.